네, 안녕하세요. 여작동아 여행작가 권동환입니다. 오늘은 파나마의 마지막 날인데요. 어제 밤에 여기 파나마시티 올드타운 왔다가 너무 예뻐서 마지막 여행지로 이곳을 선택했습니다. 그냥 유럽에 온 것 같습니다. 시간이 체크아웃하고 나서 여기 공항 바로 가고 해야 돼서 배낭을 메고 왔는데 아휴, 무겁고 덥고 힘드네요. 우선 어제 봤던 풍경들 중에서 예쁜 곳만 골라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다른 지역보다 확실히 경찰이랑 군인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사람도 경찰인데 치안은 완벽하게 안전한 것 같아요. 그냥 골목마다 지금 경찰하고 군인이 서 있거든요. 저기도. 여기 그냥 진짜 유럽 같아요. 이 골목도 그렇고 저런 건축물 그리고 저런 교회까지 완전히 유럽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와, 정말 진짜 예쁘네요. 낮에 오기를 진짜 잘한 것 같아요. 확실히 낮이 밤보단 더 예쁩니다. 이제 저쪽으로 갈 건데요. 저기는 어저께 제가 와, 풍경 너무 예쁘다, 신혼여행 오면은 바로 애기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laughs> 했던 숙소입니다. 절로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엄청나게 예쁜 숙소입니다. 그리고 저쪽으로는 스카이라인이 쫙 보이는데요. 엄청납니다. 그리고 이쪽 뒤쪽으로는 유럽이 있습니다. 유럽이. 네, 지금 이제 저는 프랑스 스퀘어라고 파나마 운하를 건설하는데 큰 도움을 줬던 프랑스인들을 기념하기 위한 공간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는 길이 굉장히 운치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다양한 기념품들을 또 판매하고 있네요. 여기도 파나마햇 있네요. 파나마햇. 근데 어제는 바닷물이 꽉 찼었는데 야, 빠졌네요, 물이. 아유, 더워라. 엄청 덥네요. 야, 바위. 와우. 사실 오늘 다시 올드타운을 마지막으로 올지 저 맞은편으로 갈지 고민을 했어요. 저쪽에도 볼거리가 좀 많거든요. 근데 여기를 다시 택했습니다. 그리고 후회하지 않습니다. 진짜 예쁘네요. 야, 어제 저기 바닷물 막 찰랑찰랑 했는데 다 빠졌네 진짜. 야, 네, 여기가 프랑스 스퀘어입니다. 확실히 낮에 보는 게 더 예쁘네요. 여기는 그늘에서 쉬고 있는 학생들도 참 많아요. 아, 여기도 교복을 입네요. 야, 예쁘고 다 좋은데 무겁고 힘드네요. <laughs> 아, 저기 지금 걷고 있는데, 아, 확실히 이게 30대가 넘어가니까 이런 게 참 좋아요. 그리고 꽃들 막 이렇게 은은하게 나오는 거. 어저께 문이 닫혀 있었던 유적지입니다. 저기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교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한 시간 만에 배낭을 내려놨습니다. 와, 진짜 덥네. 여기는 교회 에어컨을 켜놨나? 시원하네. 아, 시간이 없어서 한 5분 앉아있다 나왔습니다. 이제 플라자 산타아나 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근데 파나마에서는 길에서 복권을 진짜 많이 파네요. 저기 뒤에도 아까 복권 팔고 있더라고요. 어제 올드시티를 여행 시작했던 장소 도착했어요. 아유, 반갑네. 아유, 다리만 괜찮으면 이렇게 더울 때 맥주 한 캔 빡 먹으면 좋은데 다리가 성치 않아서. 와, 여기도 진짜 유럽 같아요. 아, 저는 근데 여행을 하면은 항상 저런 테라스에 꽃이 이렇게 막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게 저런 게 항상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솔직히 지금 저거 전동 킥보드 타고 다니고 싶은데, 이제 저에게는 한 대략 20분에서 길게는 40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공항이 요쪽 근처에 있는 공항이 아니라 멀리 있더라고요. 아, 그래. 여기 공항이 엄청 많대요. 3개인가 되더라고요. 여기 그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파나마에서 어떤 공항을 본인이 타야 되는지 꼭 미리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는 그 버스 터미널 근처에 있는 공항인 줄 알고 절로 가면 되겠다 했는데 완전히 정반대 방향에서 제가 탑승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조금 시간이 더 촉박해진 것도 있어요. 아무튼 여기도 무슨 유적지 같은데 한번 같이 한번 봐요. 한번.
딱 어제 밤에 걸었던 곳 다 걸었습니다. 이제 한 12시 정도인데요. 제가 3시 반 비행기거든요. 이제 진짜 마음 같아서는 게이샤 커피 한 잔 더 마시고 가고 싶은데 커피를 마실까요? 그냥 커피 빠르게 한 잔 먹고 가보도록 할까요? 이거 슈퍼에서 1달러 20센트 주고 샀는데 아침 겸 점심으로 먹어야 되겠어요. 여기에 게이샤 커피를 분명히 팔 건데 찾아봤는데 제 눈에는 별로 안 띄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게이샤 커피랑 물라고 샀는데 파나마 올드타운 정말 즐거웠고 이렇게 파나마 여행 끝냅니다. 진짜 게이샤 커피 먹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그래도 올드타운에서 예쁜 사진도 많이 찍고 나름 만족합니다. 다시 온 거 참 좋네요. 그리고 이곳이 저한테는 북중미의 마지막 여행지잖아요. 과테말라부터 시작해서 엘살바도르, 온두라스, 니카라과, 코스타리카, 그리고 파나마까지 최소 10시간에서 최대 17시간 반을 버스를 타고 이동하면서 여행을 했는데 정말 참 뿌듯합니다, 스스로. 그리고 이 파나마 시티의 올드타운에서 제 중미 마지막 여행을 하는 것도 참 좋고요. 이제 다음 콘텐츠부터는 남미가 시작됩니다. 이제 저는 에콰도르로 갈 거거든요. 앞으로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것으로 북중미 여행은 끝이 났습니다. 파나마 여행도 끝이 났고요. 지금까지 여작동아 여행작가 권동환이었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남미에서 찾아뵐게요.
Dos canciones de un solo artista es presentado.